주변에 제 인생에 도움이 될 만한 친구가 없는데 그냥 손절하는 게 맞을까요? 라고 하는데 나는 그렇게 생각해. 도움이 될 만한 친구라고 물어봤잖아요. 사실 친구라는 거는 무조건 도움이 되지 않아도 그냥 같이 있기만 해도 즐거운 게 사실 친구라고는 생각은 하는데, 근데 내가 조금 나이를 그래도 우리 친구보다는, 우리 고민 상담을 한 친구보다는 먹었잖아요. 그래서 인생 선배로서 얘기를 해주자면은 어른이 되니까 친구를 순수한 마음으로 사귈 수가 없어. 옛날에는 그냥 얘랑 같이 노는 게 재밌어 이래가지고 사귀었는데 굳이 이 친구가 나한테 도움이 되지 않아도 그냥 같이 있는 게 재밌어 이러고 사귀었거든요. 근데 어른이 되니까 좀 되게 따지게 되더라고. 나에게 시간이 별로 없어. 유한하잖아, 시간이. 돈 벌어먹기에도 바쁜데 내가 할 일을 할 시간도 없어 죽겠는데 친구들 만나가지고 시간을 낭비를 하는 게, 노는 거는 물론 재밌지만 놀고 나면 후회가 되는 거야. 즐겁게 놀았으나 정작 내 인생에 남는 거는 별로 없는 것 같은 느낌. 그래가지고 내 인생에 집중하다 보니까 나도 모르게 자꾸 그냥 술이나 한잔 하자, 야 우리 어디, 어디 놀러 가자 이런 약속을 잘 안 가게 되고 자꾸 그런 사람들이랑 연락하지 않게 되고 다른 유형의 친구가 생겼어요. 어떤 유형의 친구가 생겼냐면 만났을 때 이 시간이 아깝지가 않을 것 같은 그런 친구가 생기더라고. 그걸 과연 친구라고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도 들지만 어쨌든 친하게 지내면 친구 아닐까? 그렇게 좀 도움이 될 만한 친구를 사실 만나려고 한다는 게 되게 계산적인 것처럼 볼 수도 있지만 나중에 어른이 되면은 이런 식으로 되게 많이 만나게 될 거야. 일적으로 뭔가 도움이 된다거나 같이 얘기를 할 때 뭔가 성장을 하는 느낌이 드는 그런 친구들이 옆에 남아있기 때문에 저도 그것에 되게 공감이 가요. 지금부터 벌써부터 그런 생각을 한다는 게 좀 대견스럽기도 한데 내 인생에 어차피 별로 그렇게 큰 도움이 안 될 것 같아. 이거를 깨달았어. 그러면은 그 친구들이랑은 굳이 뭐 연락할 필요 없지 않나? 솔직히 학창시절에는 즐거움만 줘도 그냥 좋거든요. 근데 즐거움을 넘어서서 아 얘는 정말 도움이 안 된다, 얘랑 있으면 내 인생이 망할 것 같다 이런 느낌까지 들고, 그런 느낌이 왜 들겠어. 이 친구랑 노는 게 또 그렇게까지 엄청 썩 즐거운 일이 아닐지도 몰라. 그러니까 너가 고민하고 있지 않을까? 학업 스트레스를 또 친구들이랑 놀면서 날릴 수 있는 거거든. 한 번씩 그렇게 놀면서 날릴 수 있는 건데, 근데 내가 그렇게 도움이 되지 않은 친구라고 생각을 하는 거 보면은 솔직히 그 친구들이랑 노는 것도 그렇게 썩 엄청 즐겁지 않을 확률이 굉장히 높아. 그리고 놀다 보면 현타가 올 수도 있어. 그런 친구들은 그냥 정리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어차피 그런 친구들 계속 질질 끌고 간다고 해도 성인 되면은 각자 다 뿔뿔이 흩어져. 그러니까 내 인생에서 뭐가 중요한지를 우선순위를 정하고 나서 이 친구들은 어차피 나중에 가면은 다, 다 뿔뿔이 흩어질 것 같다 이 생각이 들면은 굳이 굳이 그렇게 친하게 지낼 필요는 없는 것 같고, 그렇다고 해서 일부러 억지로 야 얘들아 너네 나랑 손절하자 이렇게 너가 먼저 그렇게 얘기는 하지 말고 그냥 자연스럽게 연락을 안 하다 보면 멀어질 수 있거든요. 굳이 그렇게 나쁜 사람이 되지 말고 그냥 자연스럽게 생활을 하다 보니까 살다 보니까 멀어졌다 라고 그, 그 친구들이 생각하게 만드세요. 어른이 되니까 되게 그런 게 있더라고. 내가 이 친구들이랑 일부러 쌩깐 건 아니야. 이 친구들이랑 안 좋은 사이인 것도 아니야. 싸우지도 않았는데 그냥 각자 인생이 너무 바쁘다 보니까 각자 삶의 터전에서 도움이 될 만한 사람들을 계속 만나고 그 도움이 될 만한 사람들과의 얘기하는 것도 시간이 부족한 거지. 그러다 보니까 굳이 굳이 약속을 잡아가지고 다른 세계에 있는 나랑 안 맞는 친구들이랑 연락을 해가지고 얼굴 한번 보자 이럴 생각도 안 들 뿐더러 그렇게 만들면은 내가 즐거워야 되는데 이 친구들 만나면 즐겁다는 생각이 안 드는 거야. 스트레스만 받는 거야. 이 시간을 내가 일을 했으면 더 많은 걸 했을 수도 있었을 텐데 이런 생각이 드는 거야. 어쨌든 그렇더라고. 그래서 그냥 어차피 인생은 개장 my way 나 혼자이기 때문에 별로 도움이 안 되면은 그냥 그냥 손절하세요. 맞아. 인정. 도움이 일도 안 되는 친구 십칠 년 지기도 사실 필요가 없어짐. 어릴 때랑 다름. 확실히 내 인생에 도움이 일도 안 되는데 순수한 우정은 그만 보고 싶어짐. 삼십 넘으니까 나도 왜, 내가 왜 이러나 싶을 정도로. 맞아. 나도 그래가지고 나는 아직 삼십 대 되지도 않았거든요. 이십 대부터 시작이야. 고딩 때는 학교에 있는 친구들이 전부인 것 같잖아. 스무 살 넘어가면 이, 나는 사실 인생의 친구는 이십 대부터 시작된다고 생각해. 그리고 취직하면 또 친구들이 바뀌어요. 싹 다 걸러져. 그래서 남는 친구들 생각해보면 별로 없다. 언니도 학교 다닐 때 진짜 인싸였거든. 지금은 마음 놓고 연락할 수 있는 정말 내 친구라고 할 만한 사람들은 다섯 명도 안 되는 것 같아, 진짜. 내 모든 걸 다 이해해줄 수 있는 그런 친구들, 진짜로.